안녕하세요, 여러분. Sophie Ban입니다. 우리 오늘 미션 나인 은행 가기 새롭게 시작할 차례지요. 여러분, 벌써 미션 나인이에요. 하나만 더 가면은 미션 텐, 스무 개의 미션 중에 반을 온 셈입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씬 하나를 끝내는데도 이해해야 할 것도 많고 외워야 할 어휘도 왠지 더 많은 것 같고 문법도 좀 더딘 것 같았지만은 이제는 단어 하나를 볼 때도 무조건 외우려는 것보다는 그림을 그려보려고 하고 어떤 한 문장을 보더라도 무조건 외우기보다는 내가 그 상황에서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도 같이 떠올리게 되지요. 여러분 너무너무 너무 잘하고 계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미션 나인 한번 새롭게 볼게요. 한국과 미국 은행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점으로 우리가 손꼽을 수 있는 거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째는 바로 수표입니다. 한국에서의 그 자기앞 수표는 벌써 금액이 찍혀서 나오고 내가 그 쓸 때 뒤에 이서만 해서 뭐 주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미국에서의 수표는 내 개인 수표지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개념은 공수표를 한번 그려보세요. 공수표라 함은 금액을 내가 마음껏 적어줄 수 있다는 거죠. 내 통장에 있는 금액 한도 내에서. 그래서 미국에서 쓰는 수표는 내가 계좌를 여는 그 순간 은행에서 어느 정도 몇 장을 줘요. 아니면 개인이 따로 수표를 신청해서 이렇게 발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개인 수표는 렌트비를 낸다든가 아니면 다른 어떤 물건 거래 뿐만 아니라 뭐 학교에다가 돈을 내는 모든 이 거래에 있어서 많이 쓰기 때문에 그만큼 이런 수표의 차이점에 대해서는 알아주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 차이는요. 한국에서는 통장이 있고 우리가 통장 내역을 정리한다고 해서 에이티엠 기계에만 넣어도 띠리띠리띠리 하면서 다 정리가 되지요. 미국에서는 계좌를 여는 건 있어도 통장을 연다고는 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그 통장은 없기 때문입니다. 계좌를 이제 오픈을 할 때 그때 이렇게 조그만한 booklet, 이렇게 조그만한 통장 비스무리한 뭔가를 줘요. 그러면 거기다가 내가 얼마가 돈이 나갔고 얼마를 입금을 했고 라고 손으로는 쓸 수 있고요. 그러면 미국에서 통장 정리는 어떻게 하나요? 궁금하실 텐데요. 보통은 온라인으로 내가 그 은행 사이트에 로그인을 해서 이렇게 보면은 내역이 쫙 나옵니다. 우선 백삼십팔 페이지와 백삼십구 페이지를 여러분이 보시면은 이렇게 또 공통적인 또 패턴이 확 보이잖아요. 내가 여기에 있는 이유니까 I'm here 하고 to라는 그 전치사 다음에 동사를 넣어서 목적을 밝힐 수가 있어요. 전치사 for 이렇게 쓰게 되면은 그 다음에 명사를 바로 써서 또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첫 번째와 두 번째 문장이지요. Hi, I'm here to open an account. Hi, I'm here to open an account.
잘하셨어요. 두 번째 문장처럼 새로운 계좌를 위해서 왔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Hi, I'm here for a new account. I'm here for a new account. Hi, I'm here for a new account. 잘하셨어요. 세 번째 문장은 똑같은 말이지만 뭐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할 때 여러분 너무 많이 해서 이제 확, 확 이렇게 나오잖아요. Hi, I'd like to open an account. 백삼십구 페이지로 넘어가서 우리가 신용카드를 미국에서 열 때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미국에서는 바로 신용카드를 열 수 없습니다. 뭐 바로 왔다 아니면 오래 산다 하더라도 반드시 필요한 거는 신용이기 때문에 크레딧 점수가 필요해요. 그런데 아니 내가 신용카드를 쓴 적이 없어서 크레딧이 없을 수 있잖아요. 이게 달과 달걀의 문제가 될 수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크레딧 점수를 어느 정도 쌓기 위해선 내가 일정 소액에 한 오백 불이면 오백 불, 뭐 천 불이면 천 불 해서 내 돈을 미리 은행에 넣어놓고 그 한도 내에서 credit card를 먼저 만든 다음에 그거를 얼마나 잘 갚는지를 몇 년 동안 좀 지켜봐서 점수가 쌓이면 제대로 된 신용카드를 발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바로 그렇게 미리 deposit을 넣어놓고 내가 쓸 수 있는 카드를 Secured Credit Card 라고 말을 하고 그게 바로 다음 장 백사십 페이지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우선 백삼십구 페이지 얘기 먼저 할게요. 이제까지 연습했던 문장 구조와 똑같습니다. 동사 구 apply for가 좀 어색할 수 있는데요. 동사 apply는 어떤 상황, 어떤 특정 용도에 맞춰서 쓴다라는 그 기본 그림이 있습니다. 제가 이미 여러분께 동사를 살려주세요 편에서 정말 자세하게 다뤄드린 적이 있어요. 그 영상을 좀 참고를 해주세요. I'm here to apply for a credit card. I'm here to apply for a credit card. 똑같은 말이지만 신청하고 싶어요 라고도 할 수 있겠죠? I'd like to apply for a credit card. I'd like to apply for a credit card.
내가 크레딧 점수를 쌓고 싶지만 credit card를 써본 적은 없는 거죠. 이 설명을 덧붙여 주면은 여러분이 다음 씬에서 나오는 secured credit card를 발급받고 싶을 때 유용할 수 있습니다. 예전부터 지금까지 어떤 시간대가 걸쳐서 이어지는 게 보인다면은 그때 이렇게 해왔어 라는 시그널, 신호등처럼 켜주는 게 바로 have 라고 생각을 하세요. 현재 완료에서 쓰이는 have는 먹다 아니면 가지다 라는 어떤 의미를 갖는 게 아닙니다. 단지 이 시간대를 보여주는 신호등이에요. 그리고 피피형, 과거 분사형, 여러분 다 아시죠? 세 번째 문장, 그 내용을 담으면서 여러분이 먼저 읽어주세요. I have never used a credit card. 이때 여러분 실제로 말을 하거나 여러분이 원어민에게 들을 때는요, have는 신호등을 켜는 기능상의 언어지 의미가 있다고 하지 않았죠? 그래서 소리가 팍 죽어버립니다. 거의 소리가 안 들리게 빨리 그냥 묻혀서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I've never used a credit card. I've never used a credit card. I've never used a credit card. 백사십 페이지로 넘어와서 secured credit card를 쓰기 위한 목적은 크레딧 점수를 쌓기 위한 게 있겠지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처럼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크레딧 점수를 쌓다라는 말은 내 점수가 위로, 위로 쌓는 그 그림이 보이죠? 그거에 해당하는 그림이 바로 build입니다. build. 하고 싶습니다. I'd like to 신청하는 걸 apply for secured credit card니까 a secured credit card. 여기까지만 하면 I'd like to apply for a secured credit card. 이거를 하기 위한 이유, 목적은 그쪽으로 행동이 가는 거잖아요. To build my credit score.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I'd like to apply for a secured credit card to build my credit score. I'd like to apply for a secured credit card to build my credit score. 잘하셨어요. 자, 두 번째 문장과 세 번째 문장은 내가 secured credit card를 만들기 위해선 소정의 내 돈을 미리 넣어놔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거 못 갚으면 은행이 그냥 그 돈 가져가겠다는 뜻이에요. 이 말은 여러분이 다른 상황에서 내가 내 돈을 미리 먼저 좀 넣어놔야 될 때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는 말입니다. Deposit 얼마예요? 얼마예요? 나오죠? How much is the deposit? How much is the deposit?
나중에 그 보증금, deposit을 돌려받을 수도 있지만 확인을 하면 좋겠지요. 항상 물어봐서 재차 확인하는 게 안 물어봐서 후회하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세 번째 문장 한번 해보세요. Can you refund me the deposit? Refund me 라고 d 사운드를 끌고 가면은 불편해져요. Refund me 이상하죠? Refund 치고 빠지는 살짝의 소리만 내고 바로 me the deposit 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Can you refund me the deposit? 잘하셨어요. 여러분, 하면 할수록 이해의 속도가 더 빨라지는 거 정말 느껴지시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또 새로운 씬으로 우리 열심히 달려볼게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Bye!